예배 시간 참 좋아. 유치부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예수님과 함께해. 유치부 모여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와 같이 우리 유치부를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일 동안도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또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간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이 들어야 할 말씀을 선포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아이들 마음에 심겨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귀한 말씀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첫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친구들은 아멘! 예수님도 나를 사랑하세요 하는 친구들은 박수 세 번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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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나를 안아주세요 하는 친구들은 두 손 들고 반짝반짝! 기도 시작할 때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왼손이 올라갑니다. 두 손이 만났습니다. 짝! 사이좋게 내려옵니다. 간사님이 말씀 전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떠들지 않고 집중해서 잘 듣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인사해 볼 텐데요. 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손을 흔들면서 샬롬 인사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샬롬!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구약성경 사사기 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간사님을 따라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줄 수 있죠? 네, 그러면 우리 힘껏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아멘.
친구들, 우리가 오늘 함께 알아볼 성경의 인물은요, 바로 삼손이에요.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더니 이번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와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괴롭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삼손의 어머니에게 천사가 찾아왔어요. 당신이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는 나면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될 것이다. 친구들, 나실인은요, 바쳐진 자, 헌신한 자라는 뜻으로 하나님을 위해 구별되어 자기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자를 의미해요. 나실인은요, 포도주와 독주, 부정한 것을 먹지도 말고 가까이에서도 안 되고요. 또 머리에 함부로 칼을 대거나 잘라서도 안 됐어요. 사사가 된 삼손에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놀라운 힘을 주셨어요. 어느 정도였냐면요, 맨손으로 사자를 죽이기도 하고요. 나귀의 턱뼈로 혼자 천 명이나 되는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쳤어요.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 그 꼬리를 묶어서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을 불사지르기도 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도무지 삼손을 이길 수도 그를 붙잡을 수도 없었답니다. 이렇게 삼손의 힘은 아주 막강했어요. 그러나 삼손은 구별된 나실인으로 살지 못했어요. 술도 많이 마시고요. 부정한 것을 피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적인 블레셋 여자를요, 세 번이나 사랑했답니다. 결국 삼손은요, 블레셋 여자인 들릴라의 유혹을 받아서 그의 힘의 원천이었던 이 머리카락을 깎이게 되었어요. 삼손은요, 하나님이 주신 힘을 모조리 다 잃어버리고 눈도 뽑힌 채로 블레셋 나라로 잡혀가게 되었어요. 삼손은 밧줄에 꽁꽁 묶여서 감옥에 갇혀 맷돌을 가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블레셋 신인 다곤의 잔칫날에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사고 놀림을 받게 되었어요. 신전의 큰 기둥 사이에 선 삼손은요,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힘을 한번 주십시오. 삼손은 죽기를 각오하고요, 온 힘을 다해서 그 두 기둥을 밀어서 무너뜨렸어요. 신전이 와르르 무너지면서 삼손은 그곳에 함께 있던 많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되었어요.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구별된 나실인으로서 주어진 힘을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을 위해 사용할 것을 명받았어요. 그러나 그 힘을 자신을 위해 사용했을 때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것들을 지키지 않고 자꾸만 죄를 범했을 때 머리카락이 잘려 힘을 잃게 되고 눈이 뽑히게 되고 적의 나라로 끌려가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위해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위해서 다양한 재능과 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영혼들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친구들 이 시간 간사님을 따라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 자세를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세요. 간사님을 따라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 선하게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끝까지 흐트러지지 않고 화면을 보고 주기도문을 열심히 불러주시고 또 함께 율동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일을 잊지 않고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와, 친구들 혹시 지금이 몇 월인 줄 아나요? 맞아요. 바로 팔월이에요. 지금으로부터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 개월만 있으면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 마무리가 된답니다. 코로나는 아직 끝날 줄 모르고 날씨도 더운 요즘이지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끝까지 지치지 않고 용기 잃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씩씩하게 건강하게 그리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예배 때 다시 만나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 뿅!